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암으로 투병 중인 지체도 있고 가정 불화로 탄식한 지체도 있으며 얼마 전 부모를 여의고 힘들어하는 지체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항상 외로운 마음 기댈 데 없어서 마음속 깊이 항상 눈물에 젖은 지체도 있고 궁핍 때문에 또 기타 여러 이유로 힘들고 어려워합니다. 이 땅의 많은 아픔과 탄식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사람들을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고침과 회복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의 생명 말씀으로 우는 저희가 웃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 말씀은 구약 606면 열왕기하 마지막 장 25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째 해 5월 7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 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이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를 헤아릴 수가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높이가 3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아멘. 왕성의 성벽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끌려간 이후 바벨론 왕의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은 성전을 헐고 그 안에 있는 모든 보물과 집기를 수탈해 갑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치우셨습니다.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보물은 그곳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금과 은, 진귀한 것도 하나님께 소중하지 않았습니다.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께 찾아와 경배하는 그 사람, 그 마음이 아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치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오늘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께 찾아와 기도하며 경외하는 사람을 성전과 그 금과 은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며 기뻐하십니다. 상한 심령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기도하십시오. 엎드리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보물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알아 저희가 무엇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야 할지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과 육을 고쳐주시고 저희가 준비한 예배와 예물을 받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아버지, 더 감사한 것은 그렇게 금과 은이 내게 없을지라도, 우리에게 없을지라도 아버지께서는 상한 심령을 가지고 아버지를 사모하며 찾아오는 경외하는 심령을 기뻐 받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오늘 돌보아 주시옵소서. 저희를 기뻐하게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구원과 축복 외에, 아버지의 미쁘심 외에 우리가 도무지 이 어려운 때를 살아갈 용기를 낼 수 없음을 아버지께서 아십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